안녕하세요. 철이쌤TV입니다. 오늘은 어제 찍었던 상델리데라는 노래를 내가지고 이제 마인크래프트로 만들어서 올렸는데요. 상델리데 거리를. 근데 수트로 해가지고 그 정도만 안 나왔는데 실제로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단은 도로는 이제 여기 이제 있고 이제 테이블 있고 여기 안에는 뭐 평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들 있고 이거는 검은 이거 뭐야 이름이 이거 회색 콘크리트를 썼고요. 그리고 이거는 인도는 이 부드러운 석재를 썼습니다. 그리고 밝은 회색 콘크리트를 이렇게 만들고 여기 위에는 철창을 했고요. 이 가로등은 네, 네더 벽돌 울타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랜턴 했고요. 그리고 테이블은 둘 다 이 가문비 나무로 만들었고요. 네, 크리에이티브로 해서요. 그리고 컵 있고 이렇게 건물 있고 창문 있습니다. 창문 뒤에는 네, 이렇게 막아놨어요. 뒤에 맵이 보이면 좀 안 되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수트로만 그렇게 나온 거지 실제 맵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러고 있으면 밤에서 보면 이렇게 일단 감성이 느껴져요. 이렇게 되고 이제 이렇게 하고 했어. 비디오에서 이렇게 동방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점프 점프 이렇게 하고 이런 비하인드가 있습니다. 근데 다시 바꾸고 이거 아니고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철리쌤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뭐야, 댓글 중에 모드를 쓴 거 아니냐는 댓글이 있던데, 근데 shader 쓰고 맵은 제가 다 만들었고 shader 빼고는 뭐 안 썼습니다. 그러면 철리쌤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마치겠습니다. 그럼 바이.